마치 감기 몸살과 비슷한 증상을 보이지만 만성 간 질환 환자들에겐 치명적인 A형 간염 환자가 대전에서 크게 늘고 있습니다.
네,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고 미리 예방 백신을 접종하는 것 외에 별다른 예방 대책도 없는데 정확한 확산 이유도 밝혀지지 않아 보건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김태욱 기자입니다.
A형 간염은 오염된 물이나 음식 등에 있는 바이러스를 섭취할 때 감염됩니다. 처음에는 감기 몸살과 비슷한 증상을 보이기도 하는데 만성 간질환이 있는 경우 사망에 이를 만큼 위험합니다.
갑자기 고열이 발생할 수 있고 복통이라든지 보통은 대부분 황달로 인해서 구역구토라든지 어, 피로감 그리고 그 무력감 같은 것들이 많이 올 수가 있습니다.
올해 대전에서 발생한 간염 환자 수는 이백십육 명으로 전국 환자 수의 오분의 일에 달했습니다. 십만 명당 발생률도 충남 사 점 영오, 세종 팔 점 칠오, 대전 십사 점 사사로 나타나 대전의 경우 전국 평균 일곱 배를 웃돌았습니다. 또 노약자나 어린이가 아닌 이십 대에서 사십 대를 중심으로 A형 간염이 확산되고 있어 예방접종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A형 간염 바이러스에 오염된 음식을 먹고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며 예방접종을 받지 않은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연령층이 전체 환자의 팔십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대전시와 질병관리본부는 지역의 A형 간염 환자 발생이 두드러지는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역학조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염성이 강한 A형 간염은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고 미리 백신을 접종하는 것 외에 마땅한 예방법이 없습니다. 날음식이나 씻지 않은 과일, 오래된 어패류를 삼가고 물은 반드시 끓여 먹어야 합니다. MBC 뉴스 김태욱입니다.